이제 주어진 식을 고치셔야 해요. 자, 미분계수의 정의 맞게 이제 2-2에 있는 요 식을 이제 좀 고칠 생각이에요. X가 2로 향할 때. 자, 2x-4고 지금 fx-2니까 fx-f니까 그럼 여기도 x, y가 되게 모양을 고쳐주는 건 딱 그거지 뭐. 여기를 다 2로 묶어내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x가 2로 향할 때 x, y에다가 2분의 1 이렇게 곱한 형태로 이제 주어진 식을 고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주어진 식이, 자, 그럼 이 부분은 이제 f'2로 변할 거고 거기 2분의 1이라는 계수를 곱한 꼴이니까 자, 이렇게 이제 바꿔 쓰시면 되겠지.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고쳐주시고, 자, f'2는 이제 뭘로 구할 거냐면 주어져 있는 부정적분을 이용해서 구해줘요. 그러면 이제 자, 우리가 이제 부정적분의 정의는 이렇게 읽을 수도 있다고 이야기를 했죠. 이제 우리가 부정적분되는 이제 피적분 함수. 자, 우리가 이제 여기 있는 요 놈을 이제 읽어내시면 이제 되는 걸로. 자, 그러니까 여기를 미분하면 요거 안 했게 된다라는 식으로 읽으셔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f'(x는 자, 여기를 적분하면 이놈이 되니 얘를 미분하면 요놈이 됩니다 라는 식으로 읽으셔서요. 이렇게 작성을 하시고 여기다가 2를 넣은 값에 2분의 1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항상 이제 부정적분에서는 이제 적분기호의 의미를 이제 미분의 역연산으로 읽어서 이제 3-2번이요? 3-2번에서 옳지 않은 것을 이제 물어보라고 했는데, 자, 지금 보죠. 하나씩 이제 뜯어볼 텐데, 이제 3-2에서는 첫 번째가, 자, dx분의 d 이제 적분 기호 있고 그 다음에 t dt 이렇게 이제 돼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는 내가 여기서 문제에서는 우리가 t에 대해서 우리가 t라는 함수를 t에 대해서 적분을 먼저 하라고 이제 돼 있는 거죠. 그럼 이제 이 밑줄 친 부분을 좀 고치면은 우리가 이제 부정적분 이용해서 이제 고쳤을 때 어떻게 되냐면, 자, 여기가 이렇게 바뀌어요. 2분의 1 t의 제곱 그 다음에 적분상수 이렇게 이제 바뀌어요. 밑줄 친 부분만 생각하면 이렇다고요. 자, 여기까지 괜찮죠? 그럼 요거를 이제 자, x에 대해서 미분하세요 라는 이제 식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근데 이 식은 우리가 t에 대한 식이지 x에 대한 식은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제 x의 기준에 보면은 우리 이거 x에 대한 다항식으로 보면 이거는 그냥 상수항이에요. 식 전체가. X에 대해서는 우리가 x가 하나도 안 곱해져 있잖아. 안에 있는 식에는. 그러니까 요 놈은 이제 x에 대해서는 상수항이야. 상수항 식으로 봐주니까 이제 어떻게 되냐면요. 자, 얘를 미분하세요. 그럼 우리가 어떤 5를 x에 대해서 미분하세요. 그럼 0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0이 되는 게 맞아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자, 피적분되는, 그러니까 적분되는 변수하고 미분되는 변수가 다르기 때문에 이런 일이 좀 벌어지는 거고요. 자, 그럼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는 이제 이런 과정 없이 바로 한번 해볼 텐데, 우리가 dx분의 d에다가 t 이렇게 이제 달려 있는데, 자, 그럼 우리가 t라는 식을 x에 대해서 미분해 보세요 라고 하면은 이제 요거는 이제 뭐가 될 거냐면 이제 0이 될 거예요. 여기는 예, 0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그러면 적분해서 이제 0을 이제 적분한다는 얘기는 미분해서 0이 되는 걸 찾는 거거든요. 그럼 그건 상수죠. 자, 그러니까 여기 뒤에는 반드시 뭐가 붙어야 되느냐, 적분상수 하나가 딱 붙어 있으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괜찮죠? 자, 그래서 이제 0에 대해서 이제 적분하면, 즉 뭘 미분하면 0이 되냐라고 했을 때, 이제 상수항은 다 미분하면 0 되는 거니까. 자, 이렇게 이제 찾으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부정적분 기호 붙고, 그 다음에 이제 안에 있는 게 dt분의 dt가 되네. 자, 그럼 우리가 미분 변수가 이제 실제 식이 일치하고, 우리가 t를 t에 대해서 미분해 보세요 라고 하면은, 요건 그냥 1이죠. 요건 그냥 1이에요. 1. 자, 그럼 이렇게 해놓고 dx 돼 있어요. 그럼 우리가 도대체 뭘 미분해야 1이라는 도함수가 나오죠? 그걸 생각하려면 돼요. 그러면 이제 그게 x죠. 그렇죠? 자, 뭘 x에 대해서 미분해야 1이라는 도함수가 나오죠? x요. 그 다음에 이제 c 이렇게 적분상수 붙이면 끝. 자, 그럼 이제 1, 2, 3까지는 다 올바르죠? 그러면 이제 4, 5번이 문제인데, 자, 그러면 이제 4번. 그러면 이제 자, 이제 슬슬 이 정도까지 하면은 이제 감 잡힐 텐데, 우리가 그러면 t에 대해서, 우리가 t라는 놈은 우리가 x에 대해서 적분해 보세요 라고 한 거잖아요. 이거는 이제 x에 대해서는 t는 상수예요, 상수. 자, 그러니까 이제 여기는 밑줄 친 부분만 이제 식을 작성하라고 하면 여기는 뭐가 되는 거냐면, tx 플러스 c가 되는 거고, 요거를 x에 대해서 미분하세요 라고 시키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요거에 대해서 이제 미분을 적용을 해보면, 그러면 이제 다시 상수가 없어지고 tx라는 놈의 계수만 이렇게 남게 되니까 이렇게 t 이렇게 이제 아, 여기 x가 아니구나. 씨, 내가 문제 이랬네. 아, 다시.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이제 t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니까, 말 더듬는 것 봐. 자, xt 이렇게 이제 바꿔놓고 이제 t에 대해서 미분한다고 하면 x라는 계수만 남겠죠? 이렇게 x가 나와있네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구분을 하나하나 하시면 돼요. 순간 당황해서 문제 잘못 받아줬고 dx에 t 이것도 이제 해주면 이제 똑같아. 자, 그러면은 여기도 이제 계속해서 안쪽에서부터 가로를 읽어내시면 됩니다. 자, 그럼 t에 대해서 미분한 거니까 여기까지는 1이고, 자, 그럼 이거를 x에 대해서 적분하세요 라고 하니까 x 더하기 c가 되는 거고요. 자, 이거에 대해서 x에 대해 미분 한 번 더 해주세요 라고 하니까 이제 상수항 사라지고 x에 대한 미분 하면 도함수가 1 나오는 거죠. 이제 저런 식으로 하나씩 구분해 주시면 이제 될 것 같네요. 그래서 항상 안쪽에서부터 이제 적분기호하고 미분기호를 이제 변수에 맞게 해석을 좀 해주시면 되겠고, 또 다른 거 물어볼 거 있을까요?
쌤,
3에 2번이 조금 헷갈리죠? 네.
그 6-2번에
6-2번이 뭐 이상한가요?
마지막에.
그러면 14-1에서는 우리가 함수가 이제 연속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f에서 x 마에 대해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상수 k의 값을 이제 도함수를 이용해서 이제 찾으라고 그랬고, 함수 값은 각각 두 개가 이제 주어져 있을 거예요. 그럼 이제 14-1에서는 좀 먼저 f'x를 이용해서요. f'x가 x 마상 그리고 k니까 각각을 부정적분을 해요. 그럼 이제 x 마상을 부정적분하면 이렇게 나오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올 거고, 적분상수가 하나 달라붙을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k라는 상수함수에 대해서도 더 이제 부정적분을 구해주시면 kx, 그 다음에 또 다른 부정적분에 해당이 되는 거니까 적분정수가 위에랑 다를 수 있습니다. 이게 구분해서 저렇게 이제 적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저렇게까지 적었으니까 여기 나와 있는 이제 범위를 이용하면, 범위는 어차피 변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 이 부정적분의 범위는 이제 도함수의 범위와 이제 다르지 않을 거고요. 자, 아무튼 이제 이걸 이용해서 f0이 3이라고 했으니, 그럼 f0, 그럼 이제 f0 누구한테 줘야 되냐면 마이너스 1이라는 수보다 큰 수니까 위에 걸 줘야 되거든요. 0, 0 들어가면 c1이고 그게 마이너스 3과 같아야 된다. 그러면 이제 c1의 정체가 밝혀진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f 마이너스 2가 6이니까 자, 그럼 마이너스 1을 우리가 이제 아래에 있는 식에 x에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2k 플러스 c2가 얼마지? 6이 나오게 이제 된다라는 거. 자, 그럼 이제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뭘 구하라고 하는 거냐면 fx가 x-에서 이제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f-1이라는 함수값을 먼저 구해봅시다. 그럼 마이너스 1일 때는 정확하게 여기거든요. 마이너스 1일 때는 이제 위에 있는 식으로 함수값을 계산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럼 2분의 1 플러스 4. 자, C1의 정체가 마이너스 3이었기 때문에 실제로 f-1의 함수값은 저기 2분의 1 나올 텐데, 자, 그러면 이제 요거에서 우리가 연속함수라고 했으니까, 그럼 우리가 f, 그러면 x가 마이너스 1에서의 그러면 좌극한과 우극한이 서로 일치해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우극한은 마이너스 1 우극한, 마이너스 1보다 큰 데서부터 가까워지는 건 여기 함수값에 일치를 할 거고요, 당연히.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1에서부터 다가오는 좌극한, 즉 여기서의 이제 좌극한, 여기서 이제 그 마이너스 1에서의 극한값이죠. 자, 이 좌극한의 값이 여기랑 이제 일치를 해야 연속이 되는 거니까, 자, 여기서 마이너스 1을 뺄 때 극한값을 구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k 플러스 c2가 되거든요. 자, 지금 여기 있는 얘네들은 이제 우리가 요거 구하는 거예요. X가 마이너스 1 좌극한일 때 지금 fx 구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요거나 요거랑 일치해야 되니까 우리가 K하고 C2에 대한 식이 두 개가 생기죠, 위아래에서. 그렇죠? 얘네들을 연립해서 여기 있는 K값과 C2의 값을 K값만 구하면 되니까 얘네들을 연립해서 이제 K값을 구하시면 돼요. 이 정도만 얘기해도?